네, 안녕하세요. 이영권의 잘 사는 멘토스쿨의 잘 사는 쌤 이영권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어, 잘 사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. 음, 여러분 모두 다 잘 살고 싶으시죠? 예, 잘 살고 싶지 않으신 분은 없으실 겁니다. 근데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교과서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매일같이 잘 살기 위해서 어떤 테마 혹은 질문을 던져보고 거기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 모두 같이 잘 살 수 있는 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예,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. 책을 왜 써야 하죠? 라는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왜 갑자기 책 얘기를 하느냐? 어, 여러분 다 그 자기 개발이라는 거 하시잖아요. 자기 개발. 어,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나를 더 발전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을 아마 자기 개발이라고 할 겁니다. 그 자기 개발에 있어서 어, 변화경영연구소의 창시자이신 구본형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자기 개발의 최고점은 자기의 책을 쓰는 것이다. 제가 바로 그 말을 듣고 용기를 내서 쓴 책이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책입니다. 자잘하게 살지 말고 잘 사는 법이라는 책을 제가 썼는데요. 이 책을 쓰기 전과 후가 완전히 저의 인생이 달라집니다. 그리고 나서 그 구본 선생님의 그 말씀의 뜻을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주장하는 부분은 여러분 자기 개발을 하고 싶으시면은요, 꼭 자기의 책을 쓰십시오 라고 권해드립니다. 책을 왜 써야 하죠? 라고 말씀하신다면 제가 세 가지 이유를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책을 쓰신다는 거는 나 자신을 돌아보는 행위입니다. 여러분이 인생을 사시면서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으셨나요? 예, 너무나 바쁘게 살아오고 있는 우리 현대 사람들은요, 절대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, 책을 왜 써야 하죠? 나를 찾는 길이기 때문입니다. <clears throat> 좀 전에 제가 책을 쓰는 거는 나를 되돌아보는 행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나를 되돌아보셔서 나의 유년 시절, 청소년 시절, 그 다음에 한참 열심히 일했던 성인 시절, 그 다음에 지금 인생 이막이나 혹은 지금 이 현재 상황을 되돌아봤을 때 여러분이 어떤 게 떠오르시게 되-, 되시는지 한번 되돌아보십시오. 그 살아온 삶이 바로 여러분입니다.
그런데 그 삶이 여러분의 것과 같지 않다라면 더더욱 되돌아보셔야 되겠죠. 앞으로의 삶을 내 삶을 사셔야 할 테니까요. 나를 되돌아본다는 것, 결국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과정이고요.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아셔야 그 다음에 내가 살아갈 삶을 어떻게 살겠다라고 선언하실 수 있겠죠. 바로 그 세 번째, 책을 왜 써야 하죠? 라는 가장 큰 이유 중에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. 내가 앞으로 살아갈 삶을 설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책을 왜 써야 하죠? 첫 번째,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를 찾아가는 그 여정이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, 나를 찾고 나면 내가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. 동의하실 수 있으실까요? 네, 오늘은 첫째 시간, 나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린 이 부분이 정말 그래? 라고 공감이 안 가실지도 모르겠어요. 하지만 꼭 도전하셔서 한번 자기의 책을 써보십시오. 저와 함께라면 사 주 만에 자기 책을 쓸 수 있는 그 과정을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꼭 그 과정이 아니시더라도 오늘 이 시간 첫 번째 이영권의 잘 사는 멘토스쿨의 첫 번째 제가 던져드리는, 어, 타이틀은요. 책을 왜 써야 하죠? 네, 나를 되돌아보고 나를 찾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살아야 할 삶을 설계하기 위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